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못 주를 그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뻗쳐가라. 왜 너 인생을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긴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뻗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뻗쳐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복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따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뻗쳐가라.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3장 15절과 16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받도록 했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8월의 마지막 날 또 거룩한 주일절 허락하시고 우리 사랑 귀한 성도들 주의 성전에서 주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지나간 한 달을 생각해 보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제 다가오는 9월에도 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늘 감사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끊이지 않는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저희들 오늘도 말씀을 선포드릴 때에 아버지 선포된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또 그 음성에 따라 저희들 한 걸음 한 걸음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일천번제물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김현희 권사님, 아버지 지영석과 유경아, 이 가정을 놓고 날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귀한 아들과 딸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특별히 우리 권사님의 기도를 날마다 들으시는 주여, 오늘도 이 가정을 축복하시고 늘 주님의 온전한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셔서 악한 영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주의 성령께서 온전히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자녀들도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원근각지 또 멀리 타국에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를 기억하시고 늘 주의 품으로 온전히 품어주셔서 악한 것들이 틈타지 아니하도록 늘 주의 성령께서 친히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복된 새벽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빌립보서 3장 15절 16절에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좋은 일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매우 장점이 많은 그런 교회입니다. 교회마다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그런데 빌립보 교회는 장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대단히 사랑했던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그러나 빌립보 교회도 영적인 전쟁이 있었는데 그 영적인 전쟁이 하나가 뭔가 하면 성도들 간의 갈등이 있었습니다.
이 성도들 간의 갈등은 어느 교회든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도들 갈등이 있었고, 또 외적으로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바로 유대 율법주의자들이 계속해서 공격을 해옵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성도 간의 갈등이 있고, 또 외적으로는 자꾸 율법주의자들이 교회를 공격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좋은 일이 있으면 그것을 멈추지 말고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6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이 말은 무슨 말씀인가 하면 뒤돌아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은 앞에 있어요. 눈을 만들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앞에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뒤에 없습니다. 그 얘기는 뭔가 하면 자꾸 뒤를 뒤돌아보면서 과거에 얽매였던 그런 사건들, 좋은 일도 있었습니다. 대개 기억에 남는 것은 나쁜 것들이 기억에 남죠. 아, 그때 그 땅을 사놨어야 되는데, 그때 그 아파트를 샀으면 대박 났을 텐데, 이렇게 자꾸만 옛날 얘기를 하면서 이 껄껄거리다 보게 되면 우리가 후회하는 일들로 인해서 내 마음이 착잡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다 보면 후회하는 일들이 왜 없겠습니까? 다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에 매이게 되면은 우리는 시간을 낭비할 뿐만 아니라 그런 일을 있을 때 우리는 그런 일을 발판을 삼고 교훈을 삼고 앞으로 나가야지, 그것만 자꾸 되씹고 있으면 앞으로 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승리할 때도 있지만은 패배한 일도 있습니다. 한때 승리했다고 그래가지고 승리하면서 자만할 것도 없고, 또 한때 패배했다고 그래가지고 패배만 돌아보면서 한이 맺는 그런 삶을 살아서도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그 마음이 응어리지는 것이 왜 응어리지느냐? 과거에 나에게 실패를 안겨줬던 것, 그것을 계속 품고 있으니까 한이 맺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자꾸 쌓이게 되면 이런 것들이 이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꾸 노출이 되고, 그래서 공격적인 사람이 되고 사람이 우울해지고, 그러면서 모든 매사를 부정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 우리 모두 인간이라는 것은 다 후회할 일이 왜 없겠습니까? 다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잊고 앞으로 펼쳐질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보면서 나가야지, 과거에 얽매여 가지고 그것에 계속 내 발목을 잡고 있다면 우리는 실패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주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는 나의 앞길에 모든 것을 펼쳐주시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앞길을 인도하심을 믿으시고 그러면서 뒤를 돌아보지 않는 그런 인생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 좋은 일을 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일을 하고 좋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것을 포기하는 일은 참 어리석은 일이죠. 그런데 무엇보다 믿음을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자전거를 탈 때 자전거를 다 우리가 다 타보셔서 알겠지만은 페달을 계속 밟아야 안 넘어집니다. 근데 가다가 페달을 딱 멈추게 되면 아무리 잘 타는 사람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삶을 살면서 우리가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페달을 밟았으면 계속 페달을 밟아야 우리가 앞으로 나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영어권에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킵 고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것은 계속 가라는 것입니다. 가는 것을 멈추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금 좋은 일이라는 거 확신이 있게 되면 우리는 계속 가게 되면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항상 좋은 일만 펼쳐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그래도 우리가 낙심하고 좌절하고 넘어지지 말아야 될 것은 뭔가 하면 바로 이런 어떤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믿음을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유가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붙들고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페달을 밟게 되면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심을 믿으시고 그러면서 우리는 날마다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곧잘 믿다가 조그만 그런 난관이 오게 되면 쉽게 낙심하고 포기합니다. 이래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난관이 오게 되면 어떤 분은 기도를 멈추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잘 충성하다가 일이 내 생각대로 잘 안 되면 그 일을 또 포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시험이 오면 궁리부터 그만둘 궁리부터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분들 그 난관이 오로지 오든지 말든지 포기하지 말고 내 앞길을 예수의 이름으로 날마다 걸어가는, 그래서 포기하지 않는 그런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책에 보니까 다음과 같은 사람은 절대 역사적인 주인공이 되지 못한다는 말씀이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어딜 가든지 언제나 약속 시간보다 늦게 도착하는 사람. 이 사람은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언제나 중심에 있지 않고 구석에 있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 이 사람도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없다는 것이고, 세 번째, 어려운 이웃에게 시선을 결코 주지 않고 혼자만 즐기는 사람.
네 번째, 남의 뒤만 따라다니고 남의 앞에 설 줄 모르는 사람. 다섯 번째, 말할 때 힘이 없고 확신이 없이 말하는 사람. 여섯 번째, 걸음걸음이 힘이 없고 어깨 처지고 힘이 없이 악수하는 사람. 일곱 번째, 언제 와도 지루하고 권태로운 얼굴하고 있는 사람. 여덟 번째, 남의 허점이나 잘못을 보면 흥분하면서 얘기하기 좋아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같은 시간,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우리가 꼬리가 되기보다는 머리가 돼서 오늘도 승리한 여러분 되시기를, 열매 맺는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